안녕하세요, 강캡입니다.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나온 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저는 캐릭터를 강림으로 선택을 했고요. 지금 몹들을 꽤 많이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요렇게 잡아놨고 세 개 빼고 다 잡았는데 도한, 그리고 지하 북대적, 불가사리. 자, 불가사리는 공격력이 백구십, 왠지 B급 정도일 것 같죠? 지금 객기가 공격력 백구십에 B급이니까 B급일 것 같고, 지하국대적이랑 도하는 S급 랭크인 것 같아요.
아직도 못 잡았어?
공, 와, 공격력이 이백육십. 하지만 지금 제가 잡은 케르베로스
지옥에서 온 강아지 케르베로스.
레벨 사가 되면서 공격력이 이백팔십이 됐고, 만티코어 이백칠십사가 됐습니다. S급인 도안이 이렇게 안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A급이나 B급을 여러 마리 잡아서 강화를 하는 게 공격력에는 훨씬 큰 것 같다.
근신 승천시키고 가라. 그러면 소원 들어줄게.
요런 느낌이죠. 그러면은 포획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엿 먹으면은 귀신이 보인다. 야, 엿 먹으라는 거죠. 도깨비 엿을 먹고 귀신 찾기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엿이 다섯 개가 있네요. 야, 엿 먹으라는 거네. 엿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엿은 영어로 법규죠. 법규! 자, 귀신이 어디 있는지. 어우, 소리가 들리... 어우, 소리가 들려. 오, 한 번에. 이야, 이 눈이... 야하오. 좌표를 찍어주고. 야, C급은 그냥 A급까지는 일반 부적으로 그냥 잡을 수 있죠. C급은 약하기 때문에 체력도 별로고 그냥 바로 요런 식으로 보라색 부적을 요렇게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집어넣어 버릴 수 있죠. 보라색 부적을 붙여서 봉인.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봅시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연 먹고. 오, 좋아. 아, 요, 이 녀석 이거 C급이잖아.
팬텀, 팬텀 토르소. 이 정도는 뭐 C급은 그냥 빨간 부적, 무제한 부적으로 잡아버릴 수 있죠. 충분히 여유롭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공격, 보라돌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소중한 내 반지.
어, 얘 B급인가? 어, 송각시 B급이죠. B급까지도 충분히 빨간 부적, 무한의 부적으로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옷이 왜 이래? 옷에 똥 묻은 거 아니야? 여유롭게 요렇게 잡을 수가 있죠. 보라부적 붙어버려라! 봉인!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 얘는 처음 보는 애인 것 같은데? 얘가 그건가? 불가사리. 야, 불가사리가 또 요렇게 나와주는구만. 자, B급. 일반 부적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오케이. 보라부적 가라! 코에 붙어버려라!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케이. 불가사리 B급이네요. 역시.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라스트 엿 하나 먹고. 뭐가 걸렸다는 거야, 이 녀석. 아, 이 녀석 봐라.
무서운 꿈을 꾸게 될 거야.
인큐버스 A급 나이스. 좋았어. 어우, 칠 초, 오 초, 사 초, 이 초. 아, 약간 버벅여서 큰일 날 뻔했네. 놓쳐버릴 뻔했어요. 봉인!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좋아, 인큐버스. 레벨업 한번 해볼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이제 지하국대적이랑 도한만 남았네요.
고대의 괴수 만티코아.
고대의 괴수 만티코어 일단 레벨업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갑오처럼
레벨업을 하면서 공격력이 와우 이백구십이 됐습니다.
꼬리에서 발사하는
이백구십사가 됐고,
지옥에서 온
어, 지금 인큐버스가 레벨 이의 공격력 이백이십이고요. 한 번 더 레벨업을 할 수 있고, 지금 네비로스 네비로스는 레벨 일인데 공격력이
곧 서커스가 시작됩니다. 지옥의 피에로 네비로스의 용.
혹시 개인기 있으세요?
이백이십이고 레벨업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않게 조심해. 영혼을 가두는 퉁.
오, 인큐버스보다 훨씬 센데?
졸린데 왜
근데 스킬 공격력이 약간 더 훨씬 높네요.
곧 서커스가 시작됩.
일단은 놔두고 나중에 도한이랑 지하국대적 나오면은 써야 되니까 레벨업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